샬롬, 한 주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지난주 설교에 대해서 여러 성도님들의 마음에 부담이 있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이 부담감을 거룩한 부담감으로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매일매일 소중한 시간들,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나의 사명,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또 그 생각에 대해서 도전해보는 시간이었으면 해요. 자, 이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과 더불어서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좀 본문이 길긴 한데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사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죠. 저희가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가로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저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찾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다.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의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가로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가라사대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요 또 저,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이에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둘렸고 서기관들이 더불어 변론하더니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심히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저희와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벙어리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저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하여 가는지라. 내가 선생의 제자들에게 내어 쫓아달라 하였으나 저희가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가라사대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고 하는지라. 저가 땅에 엎드러져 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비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가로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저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비가 소리질러 가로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에 달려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가라사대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자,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를 믿는 많은 사람들이 말만 무성하게 할 뿐 실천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말만 잘한다는 비아냥거리를 듣기도 하죠. 아무리 말이 유창해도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신앙에 대한 많이 아는 지식이 아닙니다. 단 하나를 알더라도 그것이 행동으로 옮겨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이 믿음이 있는 것이고 무엇이 믿음이 없는 겁니까? 믿음이 있는 것은 아는 것이 행동으로 옮겨지는 것이고 믿음이 없는 것은 아무리 많이 알고 있어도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 나온 제자들처럼 왜 축회하지 못할까요? 그 이전에 제자들이 전도 여행을 갔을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든 자도 낫게 하고 귀신도 쫓아내었던 경험들이 있었습니다. 이미 제자들은 믿음의 능력을 직감적으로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귀신을 내어 쫓지 못했을까요? 여러분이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삶과 신앙의 문제를 왜 해결하지 못할까요? 그 이전에 여러분은 하나님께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응답받았던 수없이 많은 일들을 직감적으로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여러분은 신앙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가 없는 믿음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 십칠 장 이십 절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오늘 두 본문에서 세 개의 그룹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 귀신 들린 소년과 그의 아버지, 그리고 무리와 지-, 종교 지도자들이죠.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 중에 세 명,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야고보가 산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이 변형되시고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이야기하신 것을 보게 되었죠. 그리고 이들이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내려갑니다. 내려가 보았더니 그곳에 많은 무리가 모여 있었어요. 당황스러워하고 있는 제자들도 있었고 귀신 들려 심하게 간질 들려 있는 소년도 있었고 그리고 그 광경을 보고 있는 아비, 울분을 터뜨리는 그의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또한 무리들이 있었죠. 그 무리들이 예수의 제자들이 어려서부터 귀신 들린 이 아이를 어떻게 할까 하는 의심의 눈총으로 그 광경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또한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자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리고 무리들과 논쟁을 벌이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마태복음을 자세히 볼까요? 예수님은 무리들에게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책망하시면서 그 아이를 불러 귀신을 꾸짖으시며 축귀하셨습니다. 이에 있다가 예, 예수님의 제자들이 조용히 물어보죠. 왜 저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Why couldn't we drive it out? 그 질문에 예수님의 대답은 뭐라고 설명되어 있습니까? 너희 믿음이 적기 때문이다 라고 하셨어요. Because you have so little faith. 마가복음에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은 제자들과 무리들 중에 서기관들과 크게 논쟁하고 있는 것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침묵만 하고 있었어요. 그 무리 중에 귀신 들린 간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아이 아버지가 직접 예수님께 대답을 합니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어 쫓아달라고 하였으나 그들은 능히 하지 못했습니다. 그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없는 세대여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온 아버지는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십시오 라고 간청을 하죠. 이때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신 말씀을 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고 하셨어요. 그 말에 그 아비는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옵소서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내어 쫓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님께 묻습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내어 쫓지 못했습니까? 그 질문에 예수님은 마태복음의 대답과는 다르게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This kind can come out only by prayer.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것은 기도와 믿음의 관계입니다. 마태복음은 이 부분을 기록했을 때 믿음을 강조했고 마가는 기도를 강조했죠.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믿음이 적기 때문이고 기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실로 믿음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두 개를 별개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기도와 믿음은 하나입니다. 믿음이 없는 기도, 기도 없는 믿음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믿음 없이 기도한다는 것은 기도한 시간만큼 시간을 허비한 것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에너지 소비 그리고 종교적 행위에 불과하죠. 또한 기도 없이 믿음으로 행하는 것은 자동차가 휘발유 없이 고속도로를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음, 허황된 것이고 무의미한 것이며 아주 위험한 것이죠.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평양 신학교에서 전도사님들이 내기를 했다고 해요. 절벽에서 떨어지기 전에, 절벽에서 떨어지기 전에 천사가 와서 떨어지려고 할 때, 떨어지려고 할 때 천사들이 우리를 붙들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재미난 이야기입니다. 전도사님들이 가위바위보를 했어요. 절벽에서 누가 떨어질까? 한 전도사님이 걸렸겠죠? 그리고 그 전도사님이 절벽에서, 아, 주님, 제가 절벽에서 떨어집니다. 물속에, 물속에 제 발이 닿기 전에 천사를 보내주셔서, 보내주셔서 저를 건져주십시오. 물에 닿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절벽에서 뛰어내렸어요. 아니나 다를까 어떻게 됐을, 어떻게 됐겠습니까? 천사들이 와서 그 전도사님을 양쪽 어깨를 붙잡고 발이 물에 닿지 않게 예, 띄워주었을까요? 아닙니다. 전도사님은 바로 그 물속으로 풍덩 다이빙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물속에서 나오면서 하신 전도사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내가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우스운 이야기지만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가져다 줍니다. 믿음의 어원을 잠시 살펴볼까요? 세 개, 세 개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피스티오, 페포이데이시스, 그 다음에 피스티스입니다. 첫 번째 피스티오는 맡기다라는 뜻이에요. 맡기다. 성경에서의 신앙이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도 너희 길을 주께 맡기라 라고 말함과 또 잠언에서도 너희 행사를 주께 맡기라 라고 말함으로써 하나님께 의지할 것을 촉구했죠.
믿는다는 것은 삶의 모든 문제, 나아가서는 삶 자체를 하나님께 완전히 내어 맡기는 결단적 행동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두 번째 믿음의 어원은 페포이데시스라는 뜻이에요. 이 영어는 confidence, 그러니까 확신이나 신념, 뭐 신뢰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 한국에서는 뭐 확신, 믿음으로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믿음이란 결국 하나님을 향한 확신이고 신뢰라는 거죠. 고린도 후서 삼 장 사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말이죠. 확신은 내적 결단이고 신뢰는 이 결단의 외적 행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에는 언제나 내적 결단과 외적 결단의 행동이 수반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믿음의 어원은 피스티스입니다. 충성이라는 말이에요. 충성. 믿음은 곧 충성과 신실함입니다. 그래서 성경 여러 곳에서는 충성을 믿음과 같은 말로 표시하고 있죠. 어, 예를 들면 갈라디아서 이십이, 아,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처럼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가 충성이 있죠. 이때 이 충성이 피스티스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믿음은 자연히 신실과 충성이라고 하는 그 행동적 결단으로 되어 있어요. 외부의 충성과 신실함으로 나타난다는 얘기죠. 여러분의 믿음은 어떠하십니까? 음, 여러분의 기도는 어떠하십니까? 성경에서 믿음을 주제로 한 사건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죠. 십이 년 혈루병 여인의 믿음의, 여인의 믿음, 예수님의 옷자락만 잡아도 나을 것 같은 그 믿음. 백부장의 믿음은 어떠하십니까? 예수님의 능력을 믿었죠. 이방인 여인의 믿음은 어떠해요? 개 부스러기, 어? 주인 식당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 개 취급을 당하면서도 그 믿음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까? 두 맹인의 믿음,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라고 외치는 여러분의 외침이 이런 믿음이 있는 외침이셔야 합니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십이 년 혈루병 여인이나 백부장이나 이방 여인이나 그리고 두 맹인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공통적인 문장이 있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이들은 자기의 병이, 자기의 문제가 예수님을 만나면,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예수님의 명령이라도 다 치료가 되고 해결이 된다는 사실을 믿었던 것이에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가서 아뢰었죠. 여기서 아뢰었다는 말은 기도했다는 단어로 바꿀 수 있습니다. 기도하기 전에 무엇이 먼저 선행되었습니까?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는 기도는 우리의 문제를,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반대로 또 다른 한 가지 생각을 해보죠. 기도가 없는 믿음. 기도가 없는 믿음입니다. 존스라는 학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왜 기도하는가? 라는 질문은 마치 뻐꾸기가 왜 우는가? 라는 질문과 같습니다. 또 독수리는 왜 끝없이 창공을 치솟아 오르는가? 하는 질문과 다를 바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뻐꾸기는 울도록 지음을 받았고 독수리는 높이 날 수 있도록 지음을 받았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인간은 기도하도록 지음을 받은 것입니다. 인간의 본성은 기도를 요구합니다. 기도 없이는 생명을 얻을 수 없고 살 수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믿음이 너무 좋아서 그 믿음대로 될 것이라는 신실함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을 너무 신뢰해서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이죠. 습관화된 신앙. 습관화된 신앙이 가장 무서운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신앙도 믿음이 있지만 기도가 없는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주술적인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 유지해 나가는 통로를 버리고 다 아시겠지. 예배를 드렸으니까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런 허황된 믿음으로 기도 없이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저를 포함해서요. 기도하지 않는 신앙의 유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쁘다 형이에요. 바쁘다. 바쁘다 바빠. 할 일이 많다고 기도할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망설이며 기도를 해야 한다고 말만 하면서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 포기형이 있습니다. 한두 번 기도해보다가 음, 뭐 이 정도면 됐어. 그만두는 사람들. 천하태평형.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준다고 하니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 넋두리형이 있습니다. 자신의 신세 타령만 하다가 기도를 끝내는 사람. 과시형 있죠. 대중기도는 유창하게 잘 하지만 실제로 기도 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들. 자기 핑계형이 있습니다. 기도는 아무나 하나? 하면서 이 핑계 저 핑계 기도하지 않는 사람. 의심형도 있고요. 기도 응답에 대한 자신이 없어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 게으름형도 있습니다. 기도하기를 원하지만 게을러서 기도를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아, 기도해야 되는데. 마지막으로는 무지형입니다. 어떻게 기도하는지를 몰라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올 수가 없다고요.
예수님, 저희는 왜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까? 라는 제자들의 질문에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올 수가 없다라고 대답하셨어요. 즉, 기도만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도는 어떤 초능력적인 힘을 나타내는 수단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이루는 중요한 수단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촉구하는 말이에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이른 아침에 예수님께서 배가 고프셔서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곳에 가셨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열매를 얻을 수가 없었죠. 예수님께서는 그 나무를 저주하셨고 그 즉시 그것이 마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광경을 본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해요. 주님, 어찌하여 무화과 나무가 곧 말랐습니까? 우와, 대단해요. 그리고 예수님의 답변은 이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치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우라 하여도 될 것이요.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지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의 마른 사건을 통해서 종말이 임박해 왔다고 하는 사실을 경고한 것 한편 믿고 구하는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교훈하고 계셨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무화과 저주 사건, 그 앞에 예루살렘 성전의 정화 사건이 기록되어 있죠. 무화과 나무는 잎이 무성했으나 열매가 없었어요. 이 연관관계를 잘 생각해 보세요. 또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고 희생제사를 드리는 곳인데 그곳에는 하나님을 향한 절실한 기도보다는 형식적인 행위만 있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 그곳에 뭐가 없는 거예요? 열매가 없어요. 하나님의 성전, 형식적인 예배 형식만 있는데 잎성이만 무성한데 뭐가 없어요? 절실한 기도가 없다는 거예요. 열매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성전을 정화하셨고 무화과 나무는 저주하셨습니다. 그럼 기도가 없는 믿음과의 관계를 생각해 보아요. 만일 형식적인 기도로, 형식적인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께 대한 참된 신뢰를 갖고 있지 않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무화과 나무가 잎만 무성한 것처럼 말이죠. 이것이 예수님께 책망을 받은 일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이 있는 기도를 한다면, 기도가 있는 믿음의 생활을 한다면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라는 말씀이 실질적으로 삶의 귀한 현실로 나타날 것입니다. 이 헬라어를 문자적으로 번역하면 그리고 너희에게 어떤 것도 불가능하지 않을 것이다. And nothing shall be impossible to you. 이는 믿는 자에게 주어진 전능성에 대한 약속이고 그 효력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을 볼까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Everything is possible for one who believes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이 절 어떤 내용으로 예수님이 대답하신 거죠? 아버지가 간청한 말이 있었죠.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If you can do anything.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은 대립된 구절입니다. 잘 보십시오. 중요한 원리가 하나 나옵니다. 귀신 들린 아들, 아들의 아버지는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예수님께서 할 수 있다면 해달라고 요청을 드렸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반대로 예수님 자신의 능력의 유무와는 별개로 그 아버지가 예수를 향한 신뢰와 그분의 능력에 대한 믿음에 병에 대한 치유가 달려 있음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귀신 들린 아들의 아버지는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할 수 있다면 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답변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능력의 유무와는 별개로 아버지, 그 아버지가 예수를 향한 신뢰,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믿음, 그것을 요구하신 거예요. 즉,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Anything is possible if a person believes. 믿음은 병 고침을 받는데 필요한 조건이기보다는 믿음 그 자체가 병을 고치는 능력을 발휘하는 능동적인 힘이라는 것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예수님께서 치유함을 받는 중풍병자도 마찬가지예요. 중풍병자는 치유함 받을 때 그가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친구에게 들림을 받아서 지붕을 뜯은 친구의 믿음, 그리고 그냥 들림받아 예수님 앞에 내려온 것밖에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를 치료해 주셨죠. 누구의 믿음을 보셨습니까? 바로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치료하기 전에 그의 친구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습니다. 믿음이 중요합니다. 기도가 중요합니다. 믿음이 있는 기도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귀신 들린 간질병의 아이의 아버지의 믿음을, 믿음 없는 요구, 믿음이 없는 기도를 보시고 책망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아비는 믿음 없음에 대한 질책을 듣자마자 그 즉시 immediately 경적적인 반응을 나타냈어요. 이십사 절. 바로 그때, 바로 그때 아이의 아버지가 큰 소리로 제가 믿습니다. 믿음 없는 제가 믿음을 갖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외쳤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immediately라고 되어 있어. 즉시 The boy's father cried out, I do believe, help me overcome my unbelief. 나의 믿음 없는 것을 주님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제가 믿습니다. 라고 외친 거예요. 신앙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국제체조 경기에서 사용되는 평균대 아시죠? 높이가 한 백이십에서 백이십오 센티미터가 되고요. 길이가 한 오 미터 정도 된대요. 근데 폭은 십 센티미터 정도. 그 나무 위에서 펼쳐지는 체조이죠. 정해진 시간은 칠십 초에서 한 구십 초 정도 사이에 선수들이 그 좁은 평균대에서 뛰고 돌고 구르고 점프하고 뭐 그런 연기를 합니다. 평균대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균형입니다. 균형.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에서도 균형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균형 있게 창조하셨어요. 낮과 밤을 만드시고 땅과 바다를 만드시고 식물과 동물을 창조하셨어요. 사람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습니다. 한 사람 안에도 육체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영을 두셨어요. 기독교 상징인 십자가도 균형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수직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도 중요하고 수평적인 인간과의 관계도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 수평적인 수직적인 균형관계. 참된 신앙인은 교회 안에서도 세상 밖에서도 신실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높은 점수를 받으려면 균형 잡힌 신앙생활이 중요하죠. 또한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믿음과 기도의 균형도 잡혀 있어야 합니다. 기도를 하지만 그 기도 속에 의심과 또 불신이 가득한 기도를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신앙과 문제에 대한 것에 믿음이 있지만 그것을 놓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것은 불완전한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이에요. 그것은 경건치 못한 것이라고요.
옛날이나 오늘이나 사람들의 삶이 잘못된 근본적인 원인은 경건치 못함입니다. 경건치 못함은 그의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제외시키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을, 사람들의 일만 생각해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는, 말하는 사람들마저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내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나이다라고 고백하면서도 우리는 경건치 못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참된 신앙은 하나님 제일주의입니다. 하나님 제일주의예요. 하나님 제일주의. 소요리 문답 제일 문답에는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를 영원토록 즐겁게 하는 것, 그것이 인간의 제일된 목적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고 이것이 우리의 삶의 원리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 있는 기도로, 기도가 있는 믿음으로, 균형 있는 신앙을 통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로 인하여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신앙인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